여겨라 그래요. 음, 결혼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거든요. 사람이 임의로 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아담 혼자 있는 것이 측은하고 외로워 보여서 어, 그를 짝을 맺어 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와를 데려다가 아담에게 에, 데려다 주니까 아담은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하면서 아주 탄복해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정은 아주 신성한 것이고 결혼은 아주 귀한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결혼은 일부일처입니다. 아, 일부다처가 아니라 한 사람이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결혼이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그러죠. 그러니까 침소를 더럽힌다는 얘기는 곧 일부일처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부, 부당한, 그러니까 일부일처가 아니라 한 남편 한 아내가 아니라 한 또 다른 남편 또 다른 어, 여인 뭐 이런 것이 되면은 그 침소를 더럽히는 것이다. 정상적인 합법적인 결혼한 사람들의 그 가정생활, 성생활을 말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상적이지 아니고 비합법적인 것들은 전부 다 침소를 더럽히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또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음행하고 간음하는 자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음행하고 간음하는 사람들, 음탕한 사람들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남자를 두고 결혼한 남자가, 결혼한 여자가 또 다른 여자며 남자를 어, 이렇게 관계를 맺고 사는 것은 바로 음행이요 간음이다 그 말이죠. 음행은 바로 정상적인 이런 관계가 아니라 부정적인 관계를 갖는 겁니다. 그 음행, 더러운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 뭐 성경으로 얘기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그 음행하는 것은 결코 좋은 것이 아니죠. 오늘날도 참 문제가 많은데 에, 이게 참 그 합법적이지 아니하고 부정적인 그런 좋지 않는 행위를 음행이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자와 남자가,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고 애무하고 막 그런 어, 하는 것들, 짐승 뭐 그런 것들, 아니 사람과 짐승이 막 하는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건 절대로 어, 좋지 않는 행동이요 음흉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여기도 보니까 심판 나오잖아요. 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물로 심판할 때도 역시 어, 성적인 문란 때문이었고, 불로 심판할 때도 역시 성적인 문란이었고, 폼페이 성이 시가 다 사라져 없어져 버린 것도 성적인 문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간음이고 방탕이 방, 이, 이 음탕한 생활을 하거나 또한 여기에서 간음하는 생활을 하거나 하는 음행을 행하는 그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대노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절대로 심판받을 일이다. 하나님이 그냥 놔두고 볼 수 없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차고 차면은 결국은 물로 심판을 해버리든지 불로 심판을 하든지 지진이 나서 싹 그 도시를 없애버리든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무섭게 심판을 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음행하거나 어, 음란하거나 또 간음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성적으로 이게 문란하거나 성적으로 어, 부도덕하거나 어, 이 성적으로 올바르지 않는, 그러니까 일부일처가 아닌 그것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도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에, 뭐 대단한 사람들 다 성경의 위인들이 일부일처로 만족하기보다는 막 일부 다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에, 결국에 가서는 그들을 간섭을 하게 되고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코 일부다처는 좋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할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능력이 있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어 예전에는 능력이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은 뭐 일부 다처 많은 부인을 거느리고 살았다고 그러죠. 그런데 그것은 절대로 성서적이지 않습니다. 성서에서 원하는 것은 일부일처, 한 남자는 한 여자, 한 여자는 한 남자를 어 함께 더불어 살아야 그것이 정상적인 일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짝지어 준 것, 그것은 한 사람, 한 남자에게 한 여자를, 한 여자에게 한 남자를 짝지어서 살게 해주신 겁니다. 그러나 그 이상의 것들이 되면은 결코 하나님 앞에 크나큰 범죄하는 행위요, 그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절대로 볼 수 없어요. 하나님이 절대로 그것은 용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노아의 심판도 마찬가지고 소돔과 고모라 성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께서 크게 대노하셨던 역사가 그 두 가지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 두 가지 일들이 다 사실은 성적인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대단히 노여워하시는 일이 바로 성적인 문란이고 이 가정이 파괴되는 일이고, 하나님이 일부일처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것을 깨트리고 그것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크게 심판을 하시게 됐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 침소를 더럽히지 말라, 음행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그런 얘기예요. 절대로. 어, 정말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뭐 엄청나게 범죄를 하고 말로 할 수 없을 만큼이나 크게 음행하고 간음하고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어, 죄들을 짓고 삽니다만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만큼이라도 절대로 그러면은 아니 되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혼은 참 정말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냥 마음에 안 들면 뭐 그렇지 뭐. 예전에는 참 그게 굉장히 모든 사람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살았었는데 지금 많이 해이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여튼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동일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결혼을 귀하게 여기고, 어, 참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뭘 느꼈느냐면은 어, 호세아 선지자가 그 자기의 부인 정말로 그 범죄하고 음, 아주 불량스럽고 아주 음탕한 여자였잖아요, 고멜이. 그랬는데도 밖에 나가서 남의 아이를 낳고 와도 어, 성경 이 신약성서에 말하면은 부정하면 이혼을 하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고멜이라는 사람을 호세아 선지자는 용서하고 용납하고 이혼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부도덕하고 어, 그만큼 성적으로 아주 문란하고 도저히 용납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지경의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로 말하면 백 번, 천 번 이혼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었어요. 어, 그런데 이혼 안 합니다. 왜 안 하냐면은 하나님이 데리고 살라 그래서 그래요. 하나님이 이혼하라고 하질 않아요. 아무리 그가 부정하고 그가 정말로 못되고 나쁘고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큰 성적으로 문란한 그런 여자였고, 남의 자식을 낳는 그런 아주 그 좋지 않는 그런 여자였을지라도 그를 내버리지 아니하도록 하고 그를 챙겨서 데려다가 살게 했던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한번 부부로 인연을 맺으면 사람이 임의로 나눌 수 없느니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나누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귀하게 여겨라. 절대로 마음에 드느니 안 드느니 하는 것으로 이렇게 서로 얼굴 붉히고 서로 나누고 쪼개지면 아니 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오 절에 보면은 같이 해봅시다. 시작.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무슨 말일까요? 무슨 말이에요? 한번 해보세요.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음? 돈. 돈 얘기잖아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라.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참 많죠. 돈 사랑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돈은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불임의 대상이지. 우리가 대고 쓰는 것이지 그것을 신주단지 모시듯이 막 이렇게 모시고 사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돈을 사랑하지 마라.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하게 뿌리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요, 돈 때문에 야단이 나잖아요. 사실은 모든 문제의 근원은 돈입니다. 돈. 돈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벌 수 있을까? 돈을 더 많이 모을 수 있을까? 그 돈을 하여튼 남들보다 더 많이 지니고 남들보다 많이 가져서 더 많은 것으로 자식들에게 물려주고자 하는 그런 욕심, 그 돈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그렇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사랑하지 마라. 그러니까 돈을 사랑하지 말라 그래서 돈 벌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돈 많이 벌어야 됩니다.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은 하여튼 될 수 있으면 많이 벌어야 돼요. 그래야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당하게 하나님의 법을 저해해가면서 죄를 지어가면서 돈을 버는 것은 아니에요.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여튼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막 돈만 긁고 모으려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돈을 나눠 쓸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필요할 때에 우리들 말로 기마에도 내고 우리들 말로 좀 베풀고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사는 사람은 돈을 사랑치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꽁생원처럼 어? 아주 아주 돈을 아주 신주단지 모셔놓고 살듯이 한 푼도 자기 호주머니에 들어오면은 다시는 나가지 않도록 꽁꽁 삶아두는 사람. 그 사람은 돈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든 돈을 어, 사랑한다고 하니까 참 그런데 하여튼 돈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돈은 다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 돈을 사랑하는 것은 아니에요. 돈은 좋아할 수 있으나 사, 사랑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은 또 다르잖아요. 우리가 어감이. 그러니까 돈은 좋아할 수 있으나 사랑의 대상은 아니다. 그러니까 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부리고 우리가 마음껏 쓰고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지 모시고 있는 것은 아니다고 말해요. 섬기고 있는 것도 더더욱 아니고 그것은 더더욱 우리가 사랑해야 할 가치 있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 말이에요. 참 이 말씀이 얼마나 참 멋있는 말씀인지 몰라요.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 같아요? 돈이 없어도 내가 너를 안 버릴 것이고 가난해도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에 정말 깊은 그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돈을 안 사랑해도 돈이 좀 없어도 좀 가난해도 내가 너를 안 떠날 것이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된 거예요. 하나님이 떠나지 않았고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면은 내 먹고 사는 거, 내 언행심사, 내 안고 서는 거, 들고 나아가는 거 그분이 다 지고 계셔요. 그분이 다 책임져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둥바둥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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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고 안 돌아다녀도 괜찮아요. 막 돈 때문에 막 눈만 뜨면 돈, 돈 하는 사람 있잖아요. 돈의 노예가 돼가지고 돈에 매여가지고 사는 사람 있잖아요. 와, 돈, 돈, 돈. 부부간에도 정말 그러잖아요. 우리가 부부간의 싸움이 돈 때문이잖아요. 없다는 거. 아, 정말 신경질 나잖아요. 그러면 돈 없다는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이, 없어서 없는 게 아니잖아요. 쌓아놓고 있으니까 없는 것이지.
그 돈이 얼마나 많은데 없다 그래요. 그걸 한쪽에다 다 챙겨놓고 한쪽에다 다 감춰놓고, 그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돈을 사랑하지 않아도, 돈을 많이 쌓아놓지 않아도 하나님이 안 버린다니까요. 하나님이 결코 안 떠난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나를 돌보고 계신다고요. 안 떠난 채. 내가 가난하다고, 돈 없다고, 내가 궁핍하다고, 어렵다고, 사람들은 막 도외시하잖아요. 사람들은 막 멀리하잖아요. 사람들은 막 거들떠 보지도 않잖아요. 가난하다면은, 돈 없다고 하면은. 그래서 사람들이 혹이라도 자기에게 돈 뜯길까 봐 그냥 도망가 버리죠. 관계가 깨져버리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내가 돈이 없어도, 내가 돈을 많이 못 벌었어도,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결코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데요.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분이 안 떠나고 그분이 나를 안 버리고 있다는 것은 그분이 나를 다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굶어 죽을 일 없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붙잡고 있는 내가 빚쟁이한테 쪼달리면서 막 난리치겠어요? 절대 그럴 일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는데, 하나님 나하고 함께 있는데, 내가 거름뱅이처럼 거리에서, 거지에, 거지처럼 거리에서 구걸이나 하고 살겠어요? 절대 그럴 일 없어요. 돈을 안 사랑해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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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안 하고 다녀도 거름뱅이 안 만들어준다니까요. 공중에 새를 봐라, 들의 백합화를 봐라, 누가 먹이고 입히더냐. 안 그래도 잘 먹고 잘 살지 않더냐 그 말이에요. 공중에 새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들의 꽃들 얼마나 많습니까? 누가 그것들을 전부 다 돌봐주고 있어요? 하나님 다 돌봐지. 아무도 안 돌봐줘도 괜찮아요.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기만 하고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결코 나를 버리지만 않는다면은 절대 굶어 죽을 일 없으니까 절대로 어려움 없어요. 하나님이 어떤 모양으로든지 그때그때마다 쓸 수 있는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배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먼저 그 나라 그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이 모든 것을 다 너희에게 더해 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갖고 막 머리 아파하지 마라 그 말이야. 그런 것 가지고 막 산에 죽내지 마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옳게 돼 있느냐, 하나님이 떠나버렸느냐, 하나님이 나를 버려버렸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결코 나를 버리지도 않고 결코 나를 떠나지 않는데요. 그러면 돈 이까짓 것은 문제가 아니다니까요.
금도 은도 내 것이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것이 어디로 가겠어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가는 것이지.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는 것이지. 그러니까 결코 결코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않을 거래요. 결코 어떤 일이 있어도 네가 아무리 돈이 없어서 부도가 나고 아무리 거름뱅이가 돼도 내가 너를 돈 없다고 해서 무시하거나 돈 없다고 해서 너를 어? 내치지 않겠다 그 말이에요. 너 돈 없으니까 난 너 떠날 거야 이러지 않는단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 없다고 하면은 어? 가난하다고 하면은 부자가 아니다 하면은 좋은 차를 안 타고 다니면은 그들 보지도 않죠. 그러나 하나님은 안 버린대요. 하나님은 그렇다고 안 떠난다고요. 그러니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잖아요. 그 전지전능하신 분이 나를 붙들고 있다니까요. 그분이 나하고 함께 있는다고요. 그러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문제될 것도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그분이 없으니까 불안하고 초조하고 근심되고 걱정되고 문제가 되는 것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참 그 우리 믿는 사람들은 사고방식이 좀 바꿔줘야 되잖아요. 세상 사람들 흔히 말하기를 저 사람은 저놈은 사고방식이 문제라고 그러죠. 사고방식. 그러니까 사는 방식이 달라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돈밖에 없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라고. 그러니까 오직 돈이 힘이에요. 그러니까 돈만 아는 거예요. 돈만 많이 긁어 모으면은 장땡으로 한다니까요. 최고로 한다고요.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돈이 맘몬신이라고 하잖아요. 우상이에요, 우상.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악의 뿌리라고요. 악을 만들어내는 그 원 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돈을 사랑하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절대로 안 떠날 테니까, 절대로 안 버릴 테니까 돈, 돈, 돈 하지 말으라고 말이야. 없다고 해서 굶어 죽지 않게 해주겠다. 없다고 해서 거름뱅이 안 만들겠다고 말이야. 없다고 해서 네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하도록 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안 떠나면 되는 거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면, 나를 보호해 주시면 하나님이 그때그때 일용할 양식을 내게 주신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우리는 그 믿음이 확고부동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육 절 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아멘. 참 정말 대단한 말씀이잖아요. 그러므로 오 절 사 절 그 앞에 절, 그러니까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까 내가 누구를 미워, 무서워하겠냐? 사람이 내게 어찌하겠냐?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있는데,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하나님이 나하고 같이 있는데 사람들이 나를 어찌하겠냐? 내가 무서워하지 않겠노라. 걱정하지 않겠노라. 근심하지 않겠노라. 불안해하지 않겠노라. 그죠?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불안하고 초조하고 근심되고 걱정되는 것이지. 하나님이 나하고 함께 있다. 하나님 내 곁에 있다. 내 안에 있다. 나와 함께 있다. 그러면은 힘이 나잖아요. 응? 전능하신 분이, 만왕의 왕이, 나의 조물주가 나하고 함께 있어. 절대로 나를 안 떠난대. 절대로 나를 안 버린대. 그런데 내가 누구를 무서워해요? 우리는 절대 무서울 일이 없어요. 돈 없어도 하나님 안 떠난다니까요. 지위가 명의가 없어도, 잘나고 안 똑똑해도 하나님이 결코 나를 버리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사람을 무서워할 것 없어요. 세상을 무서워할 것 없어요. 환경을 무서워할 것 없어요. 그런 환경이고 세상이고 상황이고 여건이고 사람이고 무엇이고 간에 다 이길 수 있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하고 있다니까요. 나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나를 어찌하게 하겠냐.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데.
우리 어렸을 때 클 때 그랬잖아요. 친구들한테 얻어맞아요. 그러면 형을 데리고 옵니다. 형이 와서 나를 때려내기를 혼쭐을 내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서는요, 절대 나를 혼 못 냅니다. 너 우리 형한테 말할 거야. 우리 형한테 이를 거야. 그러면 꼼짝을 못해요. 내 뒤에는 나보다 더 기운이 센 형이 버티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누구도 나를 함부로 건들 수 없어요. 우리 부모님들 옛날 어렸을 때 보면은 자식 많은 집안 부모는요, 가진 것이 없어도요 굉장했어요. 왜냐하면 함부로 못해요. 더더구나 자식이 출세라도 하고 자식들이 좀 잘 나간다 성 싶으면요, 절대로 사람들이요 그 부모를요 무시하지 않습니다. 무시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 자, 그 부모 뒤에는 잘난 자식들이 또 버티고 있어서 그래요. 정말 우리나라 지금 아주 아주 막 그러는데 최순실이라는 사람 뒤에는 박 대통령이 딱 버티고 있어서 그래요. 그 한갓 아주머니가 이 국정을 막 휘둘릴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무슨 능력이 있어요. 아줌마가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데 그 뒤에는 막강한 배후가 있다니까요. 대통령이 그를 딱 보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휘둘려 버린 거예요. 세상에. 그런 것처럼 우리 배후에는 결코 나를 떠나지도 않고 결코 나를 버리지도 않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딱 버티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물불이 두렵지 않다니까요. 최순실이가 누구가 두려웠겠어요? 아무도 두려울 사람이 없었잖아요. 모두가 자기 발 아래에 있었어요. 천하무적 대통령을 배후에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가 무슨 힘이 있었어요? 그가 무슨 능력이 있었어요? 아무짝도 쓸모없는 정말 아주머니죠. 아주머니. 그런데 그가 그런 힘을 발휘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배후에 대통령이라는 아주 막강한 파워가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우리들도 뭐 펴줄 거 없잖아요. 우리가 뭐 내놓을 게 있습니까? 우리가 뭘 잘한 게 있습니까? 뭐 대단하기랍니까? 그러나 내가 이렇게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것은, 누구 앞에서 꿀리지 않는 것은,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내가 잘나지 못했어도, 내가 배운 것이 변변치 못해도, 내가 기죽고 안 사는 것은 내 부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있는데, 하나님이 내 편인데, 하나님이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도 아니하신다 그랬는데, 내가 세상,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냔 말이야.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어요? 절대로 무서워하지 마세요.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떤 환경에 어떤 처지에 놓였을지라도 내 뒤에는 나보다 백배 천배 더 기운이 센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절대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아야 돼요. 결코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도 않고 떠나지 않는 것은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도 않고 나를 결코 떠나지도 않지만은 내가 주님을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주님을 버려버리는 경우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버리지 않는 이상에는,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않는 시간에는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버리지도 않고 절대로 나를 떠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배신 안 하면 돼요. 내가 떠나지 않으면 돼요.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내가 먼저 떠나버리고 내가 하나님을 배신해버려요. 그러니까 힘이 없는 거예요. 내가 배신만 안 하면, 내가 주님 손 놓지만 않으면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죠. 세상 끝날까지요. 주님 나라 갈 때까지요. 주님 나라 가서도 내 손을 붙잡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않는다니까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지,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그 몇 푼 안 되는 돈 움켜잡고 그 돈을 사랑하면서 그 돈만 의지하면서 믿음을 까먹지 마시고, 정말로 우리가 믿음 가지고 있으면 돈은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이 필요하다 성 싶으면은 우리들에게 마음대로 쓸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로 오늘 여기에 있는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시면서 정말 힘을 얻어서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다는 거, 믿음이 전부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깨달으시고 오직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합니다. 하나님.